네, 2022학년도 6월 평가원 14번 문제고요. 문제가 좀 까다롭게 나왔는데 열심히 한번 배워봅시다. 자, 양수 PQ라고 나와 있죠? 자, 그럼 이런 것들은 선생님이 항상 귀퉁이에 이렇게 써주면 좋다고 했어요. 그죠?
네.
자, 그 다음에 fx는 반갑네요. 지금 다 오픈이 돼 있네. 그죠? 그래서 오픈이 전부 돼 있으니까 이 친구는 충분히 다 그릴 수 있겠고, 그 다음에 또 나왔네요.
네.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 선생님이 이런 거 풀어주면서 항상 뭐라고 했었죠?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라고 하면 이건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다항함수가 아닐 가능성이 높다.
아,
오히려 이상하게 생겼지만 끊어지지만 않았다. 이런 성질을 이용할 가능성이 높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네.
자, 그 다음에 gx라는 다른 친구가 등장을 하네.
네.
얘는 지금 fx랑 뭔가 관계를 맺고 있겠지.
네.
P 플러스 q의 값은 이렇게 물어보고 있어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자, 이렇게 생겼는데 이 모양 보고 많이들 당황을 했을 겁니다. 자, 밑에다 좀 한번 크게 써볼게요.
네.
뭐라고 쓸 수 있냐면 xgx라고 하는 친구는 절대값의 x의 fx 빼기 p 더하기 q의 x 이렇게 지금 돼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이 모양을 봤을 때 우리가 생각 드는 거는 뭔가 x가 거추장스럽다는 생각이 좀 들 것 같아요.
네.
뭐 하고 싶지, x로?
없애고 싶죠.
없애고 싶죠.
네.
그러면 없애기 전에 함부로 나누면 안 되잖아, 우리가 보통. 그죠?
그쵸. 네.
그러니까 묶어낸다는 표현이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아, 묶어냈다.
그쵸?
네.
자, 그럼 x로 묶으면 우리가 이렇게 쓸 수 있겠네. f에 x-p 더하기 q. Fx가 뭐 된 형태? 평행이동된 형태네요. 지금 거기에다가 절대값이 딱 쓰여져 있어요. 자, 그러면 지금 여기 있는 요 x를 바깥으로 꺼내서 어떻게든 얘랑 뭔가 이렇게 좀 승부를 보고 싶죠.
네.
근데 얘만 혼자 쏙 꺼낼 수가 없잖아요.
네.
그죠? 그랬을 때 우리가 1학년 때 배웠던 내용 한번 다시 되새겨 봅시다. 절대값 a 곱하기 절대값 b는 어떻게 쓸 수 있다?
네.
절대값에 ab로 쓸 수 있다는 거 우리 배웠었죠.
네.
요거 기억납니까?
어, 네.
절대값 a 곱하기 절대값 b는 절대값 ab다.
네.
그러면 거꾸로 절대값 ab는 이렇게 두 개로 쪼갤 수도 있겠죠.
네.
그러면 우리가 요 성질을 이용하면 이렇게 돼 있는 친구의 절대값이 겉에 껍데기에 이렇게 돼 있다면 이거를 각각 요렇게 쪼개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쪼개도 되지 않을까.
네.
쌤 얘기는 그 얘기예요.
음, 네.
나쁘지 않죠? 그런데 잘 보세요. 지금 얘에서 보면은 얘는 모든 실수 x야. 수학에서는 이런 표현 되게 중요한데 모든 실수 x에서 이게 성립한다는 것은 이게 무슨 식이란 얘기예요?
항등식이요.
항등식이죠. 방정식이 아니라 항등식이니까 왼쪽 오른쪽 식이 완전 똑같은 식이라는 거예요.
네.
비교해 볼 수 있겠죠?
네.
자, 그런데 여기 지금 x, x 있으니까 이제는 x를 빼고 생각했으면 참 좋겠지.
네.
자, 그러면 잘 보세요.
일단은 x가 0일 때는 이 친구들이 성립을 하네요.
네.
좌변, 우변이 똑같고 그러면 x가 0일 때 말고 x가 0보다 클 때와 x가 0보다 작을 때를 기준으로 요 식을 우리가 한번 풀어 제껴 볼 겁니다. 자, 괜찮으시죠?
네.
그래서 요거 좀 지우고 요 친구를 이제 위로 한번 올려 볼게요. 자, 올렸죠?
네.
자, 그러면 첫 번째 x가 0보다 클 때인데 선생님이 이렇게 구간에 따라서 정의된 함수는 뭘 그리는 것이 유리하다고 했어요?
구, 그래, 뭐,
구간에 따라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이렇게 돼 있는 거. 아까 연속함수 할 때도 했었죠.
네.
구간에 따라서 정의된 건 선생님 뭘 그리면 된다고 했어? 직관적으로 보기 위해서.
그, 아, 그, 그냥 그래프를 그, 써놓고서는,
그러니까 이게 뭐야? 지금 선생님이 지금 이미 그려놨네. 이거 뭐예요?
아, 그,
음, 수, 이걸 뭐라고 불러요? 수직선이라고 부르죠.
아, 수직선.
수직선. 수직선을 그리는 게 왜 중요해? 구간에 따라서 정의된 함수가.
어, 왜냐면 그, 끊긴, 그러니까 끊긴 게 아니고, 그냥 어떤 지점을 놓고서 뭔가 왼쪽, 오른쪽
음, 음, 맞아. 왼쪽, 오른쪽 비교했을 때 이것만큼 좋은 툴이 없어요.
비교하기 네.
여기까지 이해가 되시죠?
수직선. 네.
수직선.
네.
그래서 아까도 우리가 연속함수 볼 때 이런 식으로 잘라서 여기 위에다 이렇게 써가지고 봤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이 자른 지점에서 연속되는지 이런 것도 봤잖아.
아, 네.
그런 것처럼 우리가 구간에 따라서 이렇게 정의가 돼 있으면 이거는 수직선을 그리는 것이 유리해진다는 거예요.
네. 네.
자, 그럼 얼마를 기준으로 끊으면 돼, 일단?
일단 영기준.
그렇겠지. 0을 기준으로 끊고 0의 오른쪽에선 지금 우리 얘 풀고 있잖아요.
네.
0의 오른쪽에선 얘가 어떻게 나와요?
양수로 나오죠.
그냥 x 그대로 나오겠죠?
네.
자, 그러면 우리가 이게 항등식이니까 요 부분을 제외하고 이 나머지 부분이 어떻다라고 할 수 있겠어?
같다.
그렇죠. 그러니까 즉 선생님이 여기다가 이제 gx를 쓰게 된다면 이 gx의 식은 0의 오른쪽에선 절대값에 f의 x 빼기 p 더하기 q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자, 반면 왼쪽에서는 어떻게 나올까요?
왼쪽에서는 그 마이너스 씌워져 나오니까.
마이너스를 붙이고 나오겠죠? 그러면 이렇게 되겠지. 그럼 x를 제외한 나머지가 gx라고 했을 때 gx는 이번엔 마이너스의 절대값 f의 x 빼기 p 더하기 q가 될 거야.
네.
자, 그럼 이제 우리가 gx의 정체는 다 밝혀냈네.
네.
그죠? gx는 그러면 f의 x를 x축으로 p만큼 y축으로 q만큼 평행이동한 식을 절대값 한 다음에 그 친구를 0의 오른쪽에선 그대로 0의 왼쪽에선 뒤집어서 그리면 된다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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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럼 선생님이 샘플로 한번 보여줄게요. 자, 우리가 똑같이 이렇게 수직선이 있을 때 fx의 식을 선생님이 아무렇게나 그냥 그려볼게.
네.
자, 아무렇게나 그냥 그렸어요. 이렇게.
괜찮아요? 자, 그럼 여기가 0이에요. 0.
네.
됐죠? 자, 그 다음에 이 친구를 평행이동을 했어. X축으로 뭐 P만큼, Y축으로 Q만큼 이렇게 평행이동을 했다고 쳐보자고.
네.
자, 그럼 여기까지 했죠?
네.
자, 그 다음에 이제는 뭘 할 거냐면 0의 오른쪽에서는, 자, 보세요. 이 친구를 지금 현재 그렸잖아. 까만색 친구잖아.
네.
절대값을 하는 거야.
네.
절대값을 하게 되면 우리는 그래프를 어떻게 그릴 수 있냐면 이제 요렇게 그릴 수 있어요. 이 친구가 절대값 fx 빼기 p 더하기 q야.
네.
그 다음에 이 노란색 선, 지금은 다시 그 초록색 선으로 그렸어. 초록색 선을 기준으로 오른쪽에서는 얘를 어떻게 하고 그대로 선택을 하고요. 이거의 왼쪽에선 얘를 어떻게 해? 마이너스를 붙인다고 했으니까 무슨 축 대칭시킨 거야?
네. Y축 대칭식.
그렇지. 너무 잘했어요. 요렇게 해서 이렇게 된다는 거야. 자, 그럼 이제 다 지우고 보자. 이것만 남았어.
네.
지금 이 그림이 바로 누구의 그림이냐면 gx의 그림이 되는 거야.
G. 어, 네.
샘플로 든 거예요, 선생님이.
아, 네.
이해되시죠?
네.
자, 그럼 샘플로 든 이 gx의 그림인데 이렇게 그려놓고 다시 보니까 gx가 x는 a에서 미분 가능하지 않은 실수 a의 개수는 한 개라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네.
게다가 문제에서 이미 뭐라고 했었냐면 여기 중요한 표현 나오네요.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인 gx라고 나와 있단 말이지.
네.
그러면 잘 보세요. 선생님이 그린 그림은 엉망진창이죠. 왜냐면 지금 우리가 이걸 gx라고 했을 때 일단 연속이야, 아니야?
아니죠.
아니죠.
네.
게다가 뾰족한 지점도 지금 벌써 미분 안 되는 지점도 두 개나 있죠.
어,
그러니까 우리는 그림을 다 그렸을 때, 이런 조건을 만족시키는 그림을 다 그렸을 때 안 끊어져 있으면서 미분이 안 되는 게 한 군데만 있으면 되겠다.
네. 네.
이게 결론이라는 거예요.
네.
여기까지 납득이 되시죠?
네.
자, 그럼 우리가 역추적 한번 해볼게. 여기가 끊어져 있는 이유는 원래 그린 절대값 씌운 그래프가
네. 네.
여기에서 함수값이 양수기 때문이었겠지.
어, 네.
만약에 이 그림을 만약에 선생님이 이렇게 그린다고 해도 여기 똑같이 끊어지지 않겠어?
네.
그죠? 그러면 여기서 원래 요 친구의 그래프가 함수값을 얼마로 가져야 되겠어?
양수로, 아, 음수로 가져야 되죠.
음수로 가져야 된다. 음수로 가질 수가 있나? 절대값을 씌웠는데.
아, 그러면 왼쪽 있는 친구가, 아, 근데 그것도 이상한데.
음, 음. 아주 쉬워요. 자, 봐봐. 이걸 그린 다음에 절대값을 해. 그럼 무조건 뭐 이렇게 위에서 놀겠지.
네.
위에서 노는데 이걸 경계선으로 얘를 뒤집어 내릴 거야. 근데 뒤집어 내려도 원래 거랑 만나려면
뒤, 어,
부호를 바꿔도 원래 값이랑 똑같으려면 얼마일 때가 가능하죠?
양수.
양수일 때는 안 되죠. 예를 들면 3 같은 거 뒤집어 내리면 마이너스 3인데 3이랑 마이너스 3이랑 어떻게 같아?
아, 그럼 그냥 X축 위에 있으면 되잖아.
X축 위에, 즉 함수값이 얼마일 때?
0.
0일 때야.
아,
너무 잘했어. 0일 때야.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지금 방금 잘 얘기한 대로 이 친구가 지금 뭐 그냥 아무렇게나 그리는 거예요. 이렇게 그려져 있다고 쳐봐.
네.
그럼 얘를 뒤집어 내려도 이렇게 되겠죠.
음, 그럼,
그러니까 붙어 있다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야.
네.
그러니까 연속 문제는 이제 이렇게 해결이 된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림만 잘 그린 다음에 미분만 안 되게 그리면 되겠지.
네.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네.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뭐라고 할 수 있냐면 잘 보세요. 지금 선생님 방금 한 얘기. 요 친구 있지?
네.
요 친구가 어디에서? 0에서.
네.
함수값이 0이어야 된다는 거야.
네.
그러니까 0,0 여기를 지나야 된다는 거죠.
네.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네.
자, 그럼 아무거나 한번 그려볼게. 그러면 절대값 한 친구가 0,0을 지나려면 원래 친구도 0,0을 지나고 있어야겠지?
네.
뭐 아무렇게나 선생님 이렇게 한번 해보자. 이렇게. 됐죠?
네.
자, 그럼 이게 일단은 요 안에 있는 요 알맹이라고 해볼게. 절대값 하기 전 거.
네.
그러면 절대값 하면 어떻게 됩니까? 하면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되겠죠?
네.
자, 그럼 요 친구 한 다음에 이 친구를 이제 밑으로 내리면 돼요. 그러면 이제 연속이 아닌 지점은 없지.
네.
근데 미분 불가능한 게 몇 개 나왔어?
두 개나.
두 개 나왔네요. 조졌네요. 그러면 하나만 나와야 되지.
네.
그러면 얘가 만약에 이렇게 뚫고 가는 건 이제 그래서 연속은 해결했는데 이렇게 두 번 뚫으면 미분 안 되는 게 몇 개가 나오게 되겠어?
네. 두 개가 나.
근데 하나만 나오려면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 어디서 미분이 안 되면 될까?
그냥 접하는 데서 미분이 안 되면 되지 않을까? 아,
너무 좋은 얘기인데? 근데 아마 너가 정확하게 모델을 생각하고 한 얘긴지는 잘 모르겠어. 자, 그러면 봐봐요. 지금 여기서 선생님이 봐봐. 지금 여기 여기 두 번 만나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선생님이 이제 좀 어떤 걸 요, 모델을 하나만 그려줘 볼게. 요렇게 해서 이제 요런 그래프 하나 그렸어.
네.
자, 이게 요 알맹이 아직 절대값 하기 전 거. 자, 그런데 얘를 했더니 그러면 절대값까지 하면 이제 요거가 나오는 거야, 요거. 나왔지?
네.
자, 그런데 0의 오른쪽에서는 요 이제 보라색 친구를 그대로 쓰고 0의 왼쪽에서는 이거 뒤집는다고 했어. 근데 이렇게 했더니 이거 미분 안 되는 지점이 있어 없어요?
없어요.
어.
어, 아, 그렇네.
그러면 뭔가 잘한 것 같은데 아직 뭔가 아쉬워.
근데 미분 안 되는 구간 있으려면 어쨌든 부호가 바뀌어야 되는 지점이 있기는 해야 된다는 거.
음, 맞아. 근데 여기서는 두 번 뚫으면 안 된다는 걸 우리가 경험적으로 깨달았지.
네.
그럼 이제 어디밖에 안 남았을까? 물론 생각 못해도 괜찮아요. 근데 어디밖에 안 남았을까? X축을 두 번 뚫으면 안 되겠고 언젠가 한 번은 터치를 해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하면 될까?
뭐, 잘 모르겠.
0에서 접할까요? 이렇게.
뭐, 영어에서
아까는 그림이 어떻게 됐었지? 아까는 그림이 이렇게 됐었었다.
네,
근데 지금은 0에서 이렇게 접하는 그림을 그려본 거예요. 물론 이거는요, 선생님이 이렇게 물어본다고 해서 한 번에 유도되고 그러진 않아요.
네,
그러니까 이거는 경험을 쌓고 이런 문제를 풀면서 좀 여러 가지 계속 연습을 해볼 부분이 있어.
네,
그런데 자, 그러면 이 친구가 지금 여기 안에 있는 요 알맹이야. 이제 절대값 해야겠지? 절대값 하면 어떻게 되냐면 그래프가 이제 이렇게 그려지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되십니까?
네,
그러면 이거 지우고 0의 오른쪽에서는 이거 그대로 선택하고요.
네.
0의 왼쪽에서는 이 친구에 마이너스를 붙이니까 이렇게 내려가겠죠. 그럼 여기 미분 됩니까?
되죠.
되죠.
네, 네.
그 다음에 연속입니까? 연속이죠. 뾰족합니까?
아, 합니다.
됐죠.
네,
다 끝났죠. 이제 이거를 문제에서 찾으라고 한 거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평가 문제를 보다 보면은 뭔가 딱 그 모델, 우리가 찾은 모델을 보면 뭔가 깔끔하고 똑 떨어지게 잘 줍니다.
네,
근데 이제 그걸까지 찾아가는 과정이, 이 문제는 그것까지 찾아가는 과정이 많이 연습이 안 돼 있으면 되게 어려웠을 거예요, 이게.
음, 네,
여기까지 이해가 되시죠? 자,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가 요 모델을 찾으면 됐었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네, 네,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요 모델로 최종적으로 그려지려면 우리가 아까 원래 모델이 어떻게 붙었었지?
네,
지금 여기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붙었었죠? 지금 현재 이게 누구여야 되냐면 아까 말했던 것처럼 여기 알맹이, 절대값 하기 전에 여기 알맹이여야 됐었던 거야.
네,
여기 요 알맹이 이해되세요?
네,
요 알맹이가 이렇게 그려지면 됐었던 거지. 자, 그러면 이제 다시 문제 마무리 한번 해봅시다. 요 친구 자체가 지금 현재 이런 그래프를 그리고 있겠죠?
네,
얘는 여기랑 여기서 각각 얼마인지 요거부터 한번 조사를 해봅시다.
네,
자, 그러면 이 친구는 지금 현재 미분하면 얼마예요? 3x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9니까 3으로 묶어놓으면 1, 2, 여기 3 이렇게 되겠지?
네,
그럼 1, 3, 마플 이렇게 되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 3, 이렇게 될 거야.
네.
여기까지 납득이 되시죠? 자, 그럼 마이너스 1, 얼마인지는 직접 넣어봐야겠지? 자, 그러면 우리가 마이너스 1을 넣게 되면 얼마 될까요?
아,
마이너스 7이 돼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3을 넣게 되면 3,는 마이너스 39가 됩니다.
네, 네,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지금 봐봐. 선생님이 지금 빨간색 색연필로 그린 그림은 이미 평행이동이 끝난 거야. 이해가 되시죠?
네,
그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7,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그러니까 3, 마이너스 39가 원래 fx 그래프라는 거예요.
네, 네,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그럼 이 친구가 잘 평행이동을 해서 어디에 와야 되는 거야? 여기 딱 겹 만들어져야 된다는 거야.
네,
자, 다시 한번. 지금 선생님이 요 빨간색 색연필로 요 그린 요 친구 있지? 요 친구가 원래 fx는 요쯤에 있었던 거야.
네,
fx야, 이게.
네,
근데 우리가 지금 누굴 그려야 돼? 요거, 요거.
G, 아,
F의 x 빼기 p 플러스 q를 먼저 그리는 거야.
네.
그러니까 요거.
네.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네.
왜? gx를 결과적으로 그리려고. 지금 얘기 잘했어. 그러면 얘가 평행이동해서 여기까지 간 거예요.
음,
현재 요 상태가 빨간색 색연필 동그라미 요거예요.
네.
이거를 절대값 취한 거가 지금 여기 파란색 색연필 요게 되는 거야.
네.
그리고 이제 이 파란색 색연필의 요쪽 왼쪽 팔을 꺾어 내린 거. 그럼 요거는 선생님이 약간 형광펜으로 한번 해볼게요. 형광펜으로 주황색으로 그려볼게요. 주황색으로 그린 최종적인 요 그림 있죠?
네.
얘도 아니고 얘도 아닌 요 그림이 바로 GX 그림이 된다는 겁니다.
네.
쌤 말 이해가 되세요?
네.
자, 그러니까 우리는 결과적으로 뭘 얘기를 이제 찾아야 되냐면 기존에 이 친구가 여기 있을 때 fx일 때 fx에서 p만큼 q만큼 왔을 때 여기로 와야 되니까 우리는 어떤 점을 보고 있으면 되겠어?
네. 네.
여기 있는 극대점이 0,0으로 온다고 하시면 되겠죠.
음, 네.
납득이 되시죠? 여기 있는 요 점이 1로 갈 수는 없겠지.
네, 그죠.
그러니까 여기 있는 요 점이 윙 치킨 윙 치킨 이거 해야 되니까 자, 그럼 여기는 기존에 원래 얼마 콤마 얼마였냐면 아까 우리가 조사했었죠? 마이너스 1 콤마 마이너스 7이고 여기는 0,0이니까 자, 그럼 P는 얼마고 Q는 얼마라고 하시면 되겠어요?
그럼 P는 1이고 Q는 마이너스, 아, Q는 7이죠.
어, 그렇지. 그렇지.
네.
너무 잘했어요.
네.
그래서 P는 1이고 Q는 7 따라서 변하면 이 안에 있는 게 이 친구 이렇게 되고. 자, 그러면 선생님 빨간색 색연필로 한 친구, 이 친구는 누굴 얘기하는 거냐면 F에 X 빼기 P 더하기 Q를 그리신 거고요.
네.
그 다음에 파란색 색연필까지는 누굴 그린 거냐면 절대값 F의 X 빼기 P 더하기 Q를 그리신 거고요.
네.
그 다음에 이거를 0을 기준으로 오른쪽 왼쪽에서 이 요거 하이라이터 지금 여기서 요 친구, 요 색깔로 그린 요 친구 있죠?
네.
요 친구가 바로 GX 그림이었다는 거. 여기까지 갔다는 겁니다.
네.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네.
그래서 요 문제는 되게 어려웠어요. 어렵죠? 근데 이제 이거를 이제 무슨 말인지 아는 친구들은 쉽게 풀었을 텐데 이걸 그냥 푸는 그 이제 막 연습을 시작한 친구들한테는 이거 되게 어려웠을 겁니다.
네.
근데 지금 설명 어떻게 했지? 처음에 이게 항등식인 거 이용해서 구간에 따라서 정의하고요. 그 다음에 x를 이렇게 뭐 했어요? 딱 도려냈어요.
네.
도려냈더니 gx가 이렇게 나왔고 우리가 fx 모델을 여러 가지를 그려가면서 과연 가조건과 나조건을 같이 만족하려면 어떻게 돼야 되는가?
네.
그걸 얘기를 했었고 그 과정에서 발을 이쪽에 다 담그고 있으면 안 되더라.
네. 네.
그 다음에 0, 0,0을 안 지나면 안 되더라. 이걸 가지고 우리가 계속 찾다 보니까 결국에는 추려지는 게 요 그림이었고 그러면 요 그림에서 되는 거 확인했으니까 그러면 기존의 fx가 어떻게 하면 요 그림까지 갈 수 있는가, 평행이동이 얼만큼 반영되었는가를 조사하고 마무리 지었던 거죠.
네.
이해가 되십니까?
네.
자, 그래서 P는 1, Q는 7이니까 정답은 얼마라고 하시면 되겠어요? 8, 3번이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8이요.
됐죠?